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은 격암유록 특강 16 영문 모르고 당한다. 한국이 미래를 주도한다를 가지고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교재 3권 82페이지에 보면 나옵니다. 영문 모르고 당한다. 왜 8만 대장경 판 글자 수가 5238만 2960자일까? 8만 대장경이 81,340자. 원래 81,440인데 100장을 줄여놓은 거예요. 여기다가 한 판에 644자씩, 그러면 5238만 2960자가 됩니다. 무릉도, 격암유록에서 무릉도는 남해조선이라고 했습니다. 강화도 남쪽이 무릉도원이라고 했습니다. 그 시루산, 금강산 아래부터 한라산까지. 그래서 지금 남한 인구가 왜 5200만 명입니까? 이 숫자가. 이 숫자가 정해져 있는 겁니다. 하늘에서 미리 고려 때 정해놓은 숫자예요. 지금 남한의 인구가 5200만 명이에요. 딱 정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에서 낸 거예요. 예. 또 왜 8만 대장경 글자마다 여기다 스님들이 절을 3배를 했습니다. 1억 5,714만 8,880번을 절을 했어요. 그러면은 5년 대통령 임기가 5년이 1억 5,700만 천이에요. 그 5년 임기 대통령이 왜 1억 5,700만 5년 임기 대통령이 하고 이거하고 뭔 관련이 있을까? 지금 5년 대통령은 무진년부터 1988년부터 노태우 대통령부터 지금 일곱 분이 나왔어요. 5년 임기가. 그런데 여섯 번째에서 문제가 터졌습니다. 그때가 뭐냐? 정유년입니다. 예, 정유재라는 뜻이 정유불란이라는 거예요. 이걸 깨우치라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남한의 5200만 명이 하늘에서 정한 숫자예요. 이 인류를 주도를 할 임무를 갖고 있는 거죠. 또 왜 마한, 남조선, 신라를 일곱 성이 개국했으며, 누구죠? 박씨, 최씨, 배씨, 정씨, 이씨, 설씨, 손씨 개국했으며, 남조선 전주이씨 정부입니다. 흥부전 정부예요. 예. 흥부전 정부가 일곱 성의 대통령이 나왔을까? 우연일까? 예. 이승만, 윤보선, 박정희, 최규하, 전두환, 노태우, 김영삼, 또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예. 왜 그리고 5년 임기 1억 5,700만 초입니다. 예. 1억 5,700번을 절을 했으니까. 이 5년 임기의 대통령이 조선건국 72회가 당기 4,320년 1988년이죠. 7명이 나왔을까? 5년 임기 여섯 번째 여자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여자 대통령이 임기 일곱 번째 대통령은 왜 1억 5,700만 초를 못 채우는 거예요? 지금 여기 정유년까지 원래 여성 대통령이 다 채워야 돼요. 근데 여기서 분란이 일어났죠. 그 문씨로 넘어가고. 그러면은 여기에서 1억 5천 줘요. 그 분기점이 왜 정유년일까? 정유년은 우리나라가 1909년에서 1945년까지 일본한테 들어갔어요. 이게 뭐냐면 춘향전 시대. 45년부터 81까지 전부 다 닭띠죠. 여기까지 미국 시대죠. 흥부전 시대입니다. 부자되는 시대. 그 다음에 81년부터 2017년 36년간 뭡니까? 태극이에요. 우리나라 심청전 동사가 끝났습니다. 2017년도 심청전에 심청이 고통고 다 끝났어요. 그 다음에 심봉사 고통도 다 끝났어요. 그 다음에 곽씨부인의 고통도 다 끝났습니다. 이제는 남아있는 것은 잔치만 남았어요. 2017년 분란이 일어난 겁니다. 자, 임진왜란 정유재란부터 360년 후 임진왜란이 일어난다. 360년 후 경인년. 경인은요, 호랑이가 핫한 달, 호랑이가 어른이 된 거예요. 이게 뭐가 일어났습니까? 경인 괴란이 일어났어요. 1950년 괴란. 사람이기 때문에 귀신이 있잖아요. 경인 괴란이 있었고 60년 뒤, 여기서 60년 뒤 2010년 경인년에 또 뭐가 있었습니까? 왜란이 있었습니다. 왜란. 우리가 괴뢰라고 해요. 괴. 어뢰, 천안의 박사가. 예. 이거 하늘이 오시는 거예요, 이게. 깨우쳐주는 거예요, 지금. 예. 경인 왜란이 있었고, 정유재란. 임진년이라서 1997년 정유재란이 있은 데부터 420년도, 여기 360년, 여기 60년이니까 420년 뒤에 예, 정유는 2010년에 정유불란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 체계가, 대한민국 체계가 지금까지 와 있는 체계가 틀려버렸습니다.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시스템이 무너졌어요. 예. 5년 임기로 되는데 이상한 게 돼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상한 게 돼버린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도 보십시오. 법무부 장관하고 검찰총장하고 싸웠다. 이게 된 거예요. 법 질서가 이렇게 무너지고 있는데. 자, 정유재란 420년 후, 천상계는 1일하고 4시간 후입니다. 예, 정유불란이 있는데, 정유불란은 이게 불자가, 이 불자, 예, 귀신 우두머리 불자, 이 귀신의 우두머리예요. 그래서 이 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핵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666, 불, 불, 불. 예, 세 번 반복을 해준 거죠. 3차로 끝나니까. 그래서 2017년에서 괴에서, 괴뢰에서 뭐로 하냐면 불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자, 임인계묘 귀란. 내년부터, 내년 임인계묘는 양쪽 귀란이 부릅니다. 이 귀는 눈에 뵈지 않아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 눈에 보이면 이길 수 있죠. 그거 아무것도 아니죠. 단백질 분자인데 그 뭔 이겁니까? 그냥 없애버리면 되는데 이게 안 보여서 당하는 거예요. 안 보여서. 예. 이민 계묘 귀란 때는 해인금척으로 준비한 유비무환입니다. 미리 준비한 사람들. 지금 아까 백신이 뭡니까? 준비하는 거예요. 예, 면역력을 준비하는 어떤 환란을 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백신을 갖고 준비하는데 그 지금 현재 있는 방법은 아니죠. 아니, 또 그것도 걸리니까 그거 해결이 안 되고 있는 거죠. 예? 자, 준비한 한국 사람을 제외하고 지구 행성의 모든 인간이 죽을 것입니다. 예. 범 내려온다 노래를 수억 명 했습니다. 여기 임인년입니다. 올해 고주몽 나이가, 고주몽이는 임인생이에요. 호랑이에요. 산소 저기 삼성각에 있는 그 소나무 밑에서 예, 환인을 예, 둘러싸고 있는 거예요. 고주몽이에요. 예. 그 이번에 소나무에 꽃이 핀 거 아닙니까? 호랑이들 장가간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임인년이 예, 여기에 예, 신축년에 일어납니다.
신축년에 지금 고주몽이 나이가 2021년인데 고주몽 나이가 올해 2100살입니다. 올해 2100살이에요. 내년에 2101살이에요. 그러면 조선이라는 기간이 2100년 중에서 4년 전에 2096년이 있었어요. 한나라를 세운 지 2100년 만에 옥황상제가 내려왔어요. 우리나라 경상도 땅에. 자, 정유재란시하고 지금하고 보셔야 됩니다. 똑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유재란시 명량대첩의 이순신 장군은 113척을 가지고 130척을 물리치고 나라를 구했습니다. 그때 대통령이, 그때 왕이 누굽니까? 선조입니다. 그때 사색당파들이 있었죠. 해결했습니까? 해결 안 됐죠. 이순신이 막아낸 겁니다. 이순신이 막아냈어요. 네. 그거를 보기 위해서 우리나라의 광화문 앞에 이순신 장군, 그 뒤에 세종대왕. 그 이순신 장군하고 세종대왕은 그 광화문에 못 들어갔습니다. 광화문에 들어갈 사람은 그러니까 빛으로 변해야 합니다. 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쓰는 문과를 검사 선비니까 한자를 알아야 되죠. 그 다음에 세종대왕은 한자를 복원시켜 놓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한자, 한글을 복원시켰어요. 한자를 읽는 정확한 발음교가 한글이에요. 그래서 해인금척 한글 13자, 한자 387자, 400자, 마늘 20톰을 가지고 들어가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 하늘에서 우리한테 준 메시지입니다. 자, 어디에서? 세월호가 빠진 진도에서. 무슨 대책으로? 이일곡 선생의 두보시를 1000번 읽음으로써 끝냈습니다. 그럼 결국은 뭐냐면은 이순신 장군이 한 것은 시를 부린 거예요. 두보시를 1000번 읽으니까 어느 노인이 나타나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얕은 곳에 독한 영이 숨어 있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회의를 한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 진도에 가면 울돌 먹이는데 물살이 엄청 세면서 얕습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12척을 딱 했는데 한 척이 더 왔잖아요. 13척이. 그거 와갖고 다 죽어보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 대책이 그러면 왜 지금 갑오년에 그런 일이 거기 진도에서 터졌을까요? 공양미 300석의 신청전이 거기서 벌어진 거예요. 공양미 300석이갖고 304명이 희생이 됐지 않습니까? 그건 누굽니까? 단원고등학생이 됐다. 단원이가 뭡니까? 북두칠성에 있는 영을 단원입니다. 조상이 죽었다는 거예요. 네. 봉사가 됐다는 겁니다. 이제 돌보지 못하는 거예요. 2014년부터 조상이 우리를 돌보지를 않아요. 옛날식으로는 잘 됐죠? 안 됩니다, 진짜. 아무리 운이 좋아도 안 됩니다, 지금.
자, 한국 사람 여기입니다. 한국 사람 여기 일남은 인간은 맹인입니다. 안 보이잖아요. 왜? 귀신이 안 보여요. 하느님도 얼굴도 안 보여. 저 별에 누가 살고 있는지 안 보이지 않습니까? 예. 예, 제사상에 올 때에 제사상에 오는 게 보입니까? 안 보이죠. 예. 맹인이에요. 신봉사입니다. 사람은 상관선녀, 황제 황과 됩니다. 심청전에 심청이가 바다에 임당에서 빠져나왔고 황으로 바뀝니다. 선녀로 바뀌어요. 이 지금 우리 시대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한국 사람 5200만 명 모두가 5200만 이 하늘에서 정해놓은 숫자예요, 지금요. 지금 한국에 보세요. 지금 어린애들도요 엄청 뛰어납니다. 예, 옛날 머리들이 아니에요. 예, 지금 우리나라 한국에서 태어난 사람들 보세요. 틀려요. 예. 모두가 5년 임기, 5년 임기가 1억 5,700원 전후를 한 거예요. 5년 임기 대통령, 일곱 번째 대통령 때, 지금 일곱 번째 대통령이 누굽니까? 문재인 대통령. 예? 천상자 영문으로, 그게 문이에요. 예, 문, 지금 아까 일곱 성씨가 나왔는데 문씨는 일곱 성씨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이 천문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2017년부터 2018년부터는요, 대한민국 5200만 모두가 다 대통령이에요. 다 대통령이 돼야 돼요. 만장일치로 움직여야 됩니다. 왜? 하느님의 자식들이 한 마음으로 가야죠. 흔들거리면, 왜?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천상자 영문입니다. 영문으로. 천사는 읽어보세요. 예, 우리가 아랍어로 천사 10월 3일 개천절이에요. 지금 앞으로 10월 3일 날 양력으로 10월 3일, 음력으로 10월 3일 날 이게 맞아 떨어질 때가 옵니다. 그것이 환기 9220년 맞아 떨어져요. 자, 천상자 개천절이다. 두 보시를 1000번을 읽었다. 이 1000번을. 그래서 열색적 배는 무슨 뜻이냐? 천왕별이 열색이다. 하느님이 일국을 통하고 이순신을 통해서 이걸 일을 벌렸던 것이지, 이순신 장군이 내가 배 12척 13척을 내가 만들어 놓은 게 아니에요. 하늘이 하신 거예요. 네. 지금 우리도 또 하늘이 만들어준 대로 운행만 하시면 돼요. 네. 마늘 20통, 20은 4, 20, 20, 400자입니다. 그래서 강화도에 가면 만사 꼭대기 이거 만드는 거야, 이거. 이거 만드는 거야. 이것이 마늘이요, 마늘. 마늘 20통이랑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이 땅에는 보라색, 보라색. 그래서 여기 강화도에다가 무를 심으면 그 수무가 보라색이잖아요.
그리고 이 마늘을, 이것이 마늘이면은 마늘을 싸고 있는 것은 땅속에서 싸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보라색 껍질로 싸 있습니다. 그래서 강화도에는 보라색 감자, 보라색 고구마, 보라색 수구, 이 땅에서 나오는 거예요. 여기 땅에. 그래서 아폴로 11호 우주인이 달에서 봤을 때, 북극 달에서 봤을 때 보라빛이 쫙 비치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나라에 암스트롱이 들어와서 증명해 준 거 아닙니까? 네. 이게 보물이에요. 이것을 갖다 격암이에요. 격암기록은 요거를 이야기한 거예요, 지금요. 보물, 사람이 되는 보물을 찾으라 이거예요. 우리가 못 찾으면 전 인류는 멸망합니다. 네. 지금 한국 사람들한테는, 한국 사람은, 한국은 어디냐? 북극 오성이 비치고 있는 것이 한국이에요. 그러면 어디냐? 강화도, 시루산, 북쪽에 금강산로부터 밑에서 한라산까지가 한국이에요. 이게 남조선이에요. 여기가 무릉도원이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여기에 하느님이 오신 거예요. 예? 전라도 땅에 한번 마지막에 전라도 땅에 오셨다가 다시 9년 만에 다시 태어나가지고 충청도 땅 강화도 남측이죠. 예? 그래서 금강산에서 올라가신 거예요. 그 흔적을 다 만들어 놓고 가신 거죠. 자, 영문으로 된 것이다. 그래서 중복되지 않는 400자로 천삼장으로 문장으로 된 것이 회의금책이다. 한글이 13자, 한자가 387자, 총 400자로 돼요. 그래서 1003자 영문으로 홍익인간하라.